그래서 여기 욥의 대답이 굉장히 간결하고 간단하고 순종적이라는 거죠.
接下来我们看到约伯做出的回答，就是又简单又顺从的了。
예, 욥기 40장 3절로 5절을 보면 욥기 40장 3절로 5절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在40章3到5节，约伯回答耶和华说：
나는 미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我是卑贱的，我用什么回答你呢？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只好用手捂口。
내가 한두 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하지도 아니하겠고 대답지도 아니하겠나이다.
我说了一次再不回答，说了两次就不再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그 뭐랄까 신비로움을 이야기하니까
上帝既然讲论到自己的那种神秘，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뭐라고요? 욥이 꼬리를 내리는 거죠. 그냥 수그러뜨리는 거죠.
约伯就屈服了，说：那我还有啥说的？
두 번째 응답도 42장 1절로 6절.
第二段是
40장 1절, 40장 42장 1절로 6절.
42章的1到6节，这是第二段约伯的回答。
욥이 하나님께 대답하여 가라사대
约伯回答耶和华说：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무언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我知道你万事都能做，你的旨意不能拦阻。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르는 자가 누구니까?
谁用无知的言语使你的旨意隐藏呢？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말을 말하였나이다.
我所说的是我不明白的，这些事太奇妙，是我不知道的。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求你听我，我要说话，我问你，求你指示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我从前风闻有你，现在亲眼看见你。
그러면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因此我厌恶自己在尘土和炉灰中懊悔。
여기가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한다고 했는데
这里说在尘土和炉灰中懊悔，
우리가 욥기 2장 8절에 보면 앞부분에 욥기 2장 8절에 보면
在约伯记的2章8节这里啊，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 가운데 몸을 긁고 있었단 말이죠.
约伯就坐在炉灰中，拿瓦片刮身体。
근데 여기서 지금 다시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한다고 말해서 지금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그 고통을 당하는 것이나 지금 회개하는 것이나 동일한 상황으로 이야기를 해놓고 있네요.
这里又说他在尘土和懊悔中懊悔啊，在 炉灰中。看起来他是原来那种承受痛苦和与此刻在上帝面前懊悔呢，都是在同样的状况下。
그러니까 지금 신명기적인 율법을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우리 중국식으로 말하면 인과응보라고 그러지. 인과응보.
这个申命记体现出来那个核心思想啊，就是拿我们中国那个话来说的话，因果报应，是吧？
벌을 받으면 벌 받는 원인이 있고
你要是受刑罚，肯定有你受刑罚的原因；
복을 받으면 복을 받는 원인이 있는 거죠.
你要蒙福的话，肯定有你值得蒙福的原因。
율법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벌을 받는데,
律法就是这样，你顺从就蒙福，不顺从就受祸。
욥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끝까지 읽어보니까 아, 반드시 그것만은 아니구나.
但是我们读约伯的故事，从头读到尾，我们就发现也不绝对是这样。
그래서 이제까지 지금 자기가 티끌과 재 가운데서 박박 긁던 그 사람이
所以曾经在炉灰当中拿瓦片刮身体的这个人，
하나님 앞에서 다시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서
最后又是在上帝面前在炉灰当中来悔改。
하나님을 자기가 생각하는 어떠한 뭐랄까요? 바운더리? 자기가 생각하는 어떠한 테두리에다가 제한시켜버리는 거죠.
也就他认识到了自己把上帝呢限制在自己的那个认知里了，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고 하는 그 테두리에다가 제한시켜버려가지고
就限制上帝说啊，上帝是这样的，哎，被限制住了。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욥처럼 생각할 때가 많은 거죠.
我们也常像约伯一样去这样对待上帝，
그래서 우리는 이 뭐랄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안다고 하는 것만큼 교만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所以我们要牢记这一点，就是人说认识上帝就是最骄傲的表现啊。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얼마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달았고,
所以约伯最后他明白什么？他明白自己不那么认识上帝，
하나님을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테두리에 가둘 수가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고,
他认识到上帝是不能被囚禁在我们的那个想象或者是那个认识范围内的。
우리가 듣고 배운 하나님이 아니고 직접 만나는 하나님으로 변화되는 걸 볼 수 있죠.
别啊，就是他的对上帝的认识啊，转变成为不是我所学习知道的那位上帝，而是我要遇见的那位上帝。
이게 바뀌어졌다는 말이에요. 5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5节就说：我从前风闻有你，现今亲眼看见你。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전달해서 들어온 하나님이 아니고
所以上帝呢，不是那位别人传给我，我听说的那位上帝。
하나님을 직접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경험들을 키워야 되는 거죠.
啊，人人都需要那种亲眼见到上帝、与上帝相遇的这样的经历。
자, 그럴 때 1장 1절로 2장 13절은
在一章
1장 1절로 2장 13절,
1节到2章13节，
그리고 3장 1절로 42장 6절,
然后3章1节到42章6节，
42장 6절, 그리고 42장 7절로 42장 17절까지.
然后42章7节到42章17节。
그리고 앞부분의 설화와 뒷부분의 설화 중간에 이 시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所以我们看到分这三个部分的话，前后都是一些叙事，那中间呢就全是诗。
욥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그 배경에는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뭐랄까요? 내기가 있었잖아요. 내기.
让我们看到约伯之所以处在这样的光景下，是因着上帝跟撒旦打赌了。
그런데 사탄은 전혀 모르죠. 아니야, 사탄이란다. 욥은 전혀 모르죠.
而约伯呢，一点都不知道啊。
사탄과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이렇게 딜이 뭐랄까 경쟁 또는 이렇게 내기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자기가 지금 고난받고 있는데
约伯受苦啊，是因着上帝跟撒旦在较劲，在打赌，而约伯完全不知道。
욥은 전혀 모르는 거죠. 사실 우리도 그렇죠.
其实我们也一样吧。
우리 인생에 대해서 아는 것처럼 말을 해도
我们再怎么好像了解自己的人生，
사실은 전혀 모른다고 할 수 있는 거죠.
那也可以换个角度说，你其实完全不知道。
자, 이 이야기의 마지막은 그 해결책이 42장 7절로 17절의 이야기로서 마무리됩니다.
那这就是说，最后42章7到17节这一段呢，是整个这个故事的一个解决策吧。
왜 그런 고난이 왔는지도 모르지만 그 고난 속에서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바꿔주시는 거죠.
虽然啊，约伯为什么受了这些苦，他根本都不知道，但是在这里面我们看到他的人生啊，突然间就被上帝转变了。
근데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다가 갑자기 회복시킨다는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죠.
而我们查看以色列的历史，也常看到这种以色列在灭亡当中，然后上帝突然恢复他，突然拯救他。
예레미야 29장 14절,
耶利米书29章14节、30节、30章18节、
30절 18절, 30장 18절, 32장 44절, 얼장 44절, 33장 7절, 11절, 26절 이런 등등에 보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 상태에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죠.
32 章44节、33章7节、11节、26节。看这些呢，都是在描绘以色列马上就要灭亡那种光景下，突然就被上帝兴起拯救了。
욥이 고난 가운데 갑자기 회복되는 거다고,
就如约伯在这个苦难当中突然恢复了一样。
이스라엘의 이 심판과 그 멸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회복을 약속하는 것이 비슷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约伯的这个状况与以色列在这个审判的光景下突然被上帝应许要拯救是一样的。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욥과 그 친구들에게 말하기를 욥이 옳았다고 확언해 주죠.
那到最后啊，上帝对约伯和他的朋友表明说，约伯说的更对。
욥이 42장 7절로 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在42章7到8节，耶和华对约伯说话以后，就对提幔人以利法说：
내가 너와 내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我的怒气向你和你两个朋友发作，因为你们议论我不如我的仆人约伯说的是。
그러면 너희들이 번제를 드려라.
现在你们要献燔祭，
그러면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다.
约伯要为你们祷告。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욥이 정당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此刻上帝的话是表明约伯是正当的，
욥이 정당하다는 것이 어떤 게 정당하다는 거예요?
但是约伯的正当到底指的哪里？哪里正当啊？
욥이 이제까지 했던 말이 정당하다는 거예요?
是说约伯一直以来说的这段话都是正当的，
아니면 욥이 지금 42장 6절에서 자기 스스로를 한하고 티끌 가운데서 회개한다고 말했던 그 말이 옳다는 거예요.
还是约伯就在刚刚这个前面说的我在尘土和炉灰中懊悔的这个懊悔是正当的？
어떤 것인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욥을 인정하는 것을 볼 수 있죠.
真的不明确，但是我们能明确的就是上帝认可了约伯。
그래서 욥이 완전한 회복을 이루는데
总之，约伯后来啊，完美的恢复了。
욥기 42장 12절로 17절에 보면
约伯记42章的16到17节啊，12到17节。
스얼지에 따오 스치제. 예, 그래서 욥이 이 뭐랄까요, 그 첫 번째 그 부유했던 것이 두 배로 축복을 받죠.
看约伯蒙的这个祝福啊，是他曾经拥有那些产业的2倍。
자, 100원 10,000원 가졌던 사람이 고난을 거치고 나서 2만 원을 가져.
啊，曾经有1万块钱，然后受了点苦，后来2万块钱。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 와, 나도 그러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까요?
你们因此就会想啊，我也想像约伯一样，会有这种念头吗？
나도 그 고난 그렇게 견디고 2만 원 되고 싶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会有人说啊，我也要经这样的苦难，然后得2万块钱，会有人说这样的话吗？
여기 보면 모든 건 두 배지만 자녀들은 두 배가 아닌 걸 볼 수 있죠.
在这里面看到产业都是2倍，但是子女啊不是2倍，什么意思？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욥에게 다시 아들과 딸들이 생겼지만
约伯的确产生了新的儿女，
그 아들과 딸은 과거에 잃어버린 그 똑같은 아들과 딸이 아닌 거죠.
但他毕竟不是原来的那些儿女。
우리 한국 속담에 부모는 땅에다 묻지만 자식은 가슴에다 묻는다는 말이 있어요.
韩国有这样的俗语，就是说，父母死了埋在地里，儿女死了埋在心里。
아무리 자녀가 죽은 자녀 대신에 여기서 더 이쁜 자녀가 태어났어도 죽은 자녀에 대한 아픔, 한은 있는 거죠.
你新生的儿女再漂亮再优秀，死去的儿女啊，永远这个遗憾是弥补不了。
그래서 잃어버린 자녀 대신에 또 다른 아들을 얻긴 얻었어도 그 얻은 자녀들이 잃어버린 자녀를 대신할 수는 없는 거죠.
所以失去了一些儿女，然后又新给了一些儿女，这新给的永远也替代不了这个曾经的这些儿女。
잃어버린 아이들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所以，丢掉孩子啊，什么都替代不了。
그러니까 욥이 지금 새롭게 되돌려받았다고 해도 실제로는 예전 것을 그대로 되돌려받은 것이 아닌 거죠.
所以约伯啊，虽然后来又拥有了很多，但他拥有的并不是原来那些。
그러니까 지금 새롭게 두 배로 축복을 받았어도 그것들을 너무 그러한 행복을 너무 과장하면 안 되는 거죠.
所以即使他的产业翻倍了，我们也不能在这种所谓的幸福上把它变得太夸张。
그 아픔은 아픔대로 여전히 상처로 남아있기 때문이죠.
就是那些痛苦啊，永远都作为伤害留下了。
그래서 우리가 서로 상대방 인간관계 속에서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들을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죠.
所以在人际关系当中啊，会伤害到别人的话，我们是尽可能不要说的。
회복된다 하더라도
即使有一天你可能恢复，
상처는 상처대로 남아있는 거죠.
但我们说呀，伤害就是伤害，它永远都会留下。
자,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욥기가 이야기에서 시로 갔다가 다시 이야기로 끝나는데,
所以我们看约伯记的这个结构啊，是从故事到诗到故事。
우리가 시편에서 봤던 것처럼 방향 제시, 방향 혼돈, 다시 새로운 방향 제시, 이러한 패턴으로 다시 읽을 수 있죠.
那它也有这样的一个结构，是吧？就像诗篇里面说这个提供方向，然后方向混沌了，再重新指示方向。
앞부분은 방향 제시를 하고 있어요.
所以最开始呢是指示方向。
욥이 그만큼 바르게 의롭게 살고 있는 거죠.
啊，约伯如此活得如此的义，
근데 갑자기 고난으로 말미암아 방향이 혼돈이 되어서
然后遇到苦难了，方向混乱了。
3장에서 42장까지 끊임없이 논쟁을 하지만
所以3章到42章一直在这个辩论，
42장 7절 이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받는 거죠.
然后42章这个7节往后呢，又提供新的方向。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항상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所以通过约伯记，我们要记住，在我们的人生当中啊，会有许多你理解不了的那种苦难。
인생이 어쨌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들이 항상 있다는 거죠.
人生不是我们都能理解的，总会有理解不了的苦难。
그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那在这个状况下，你要怎么办？
그러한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即使是在这样的状况下，还是要过这种与神同在的这种生活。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인생이 아예 고해라 이렇게 아예 단정 져버리고,
像佛教呢，对人生直接的定义就是人生是苦海，是吧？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단정 짓지는 않지만
但是我们基督教不这么定义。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쨌든 너희들 나를 따라오려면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그랬으니까
但我们知道主曾对我们说啊，你们要跟随我，就要背起十字架跟随我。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모든 길이 사실은 십자가의 길이라는 걸 알 수 있고,
所以我们晓得，只要是跟随主啊，我们的一切的生活都是十字架的生活。
사실 우리 자신, 우리의 삶 자체가 십자가라는 것을 알 수 있죠.
可以说，整个我们的生活就是十字架。
자, 그럴 때 우리 욥기가 그런 충분한 해결책을 말했느냐?
욥기가 우리 인생을 이해하는데 충분한 답을 제시하고 있느냐?
那约伯记为我们的这个人生啊，指示出明确的答案了吗？
정확한 대답은 주어지지 않았다.
并没有，
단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앙으로 또는 분명한 신앙으로 변함없는 신앙으로 이 모든 위기들을 하나님과 같이 극복해 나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只是提醒我们要以纯正的、正确的、坚固的这个对神的信仰，啊，怎么说呢？与神在生活当中与神同行吧，一起去克服困难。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이해하고 살 수는 없어요.
对于人生啊，你不可能什么全都理解了然后去活，也不可能的，不可能理解的。
그리고 이해할 수도 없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살아야 되느냐?
那既然如此，你要用什么态度呢？
그 상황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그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就是认可这个状况，始终坚持对上帝的信赖，
끝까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这样的态度去活下去。
자, 그러면 욥기의 역사적 배경은 뭐냐?
约伯记的历史性背景是怎样的呢？
이 욥기를 언제 썼을까?
约伯记什么时候写的呢？
이 이스라엘의 포로기라고 묵상할 수도 있죠.
大概是约伯记，这个约伯记应该是以色列被掳的时候写的。
이스라엘의 포로기. 이스라엘이 지금 포로로 당하는 게 이 신명기 학파들의 말대로 죄의 율법에 대한 불순종한 결과라고 말할 수 있는데,
以色列被掳啊，按照申命记学派的观点来看的话，就是因为不顺从啊，犯罪的缘故。
거기에서 욥기를 말한다라는 거는
那在这个光景下来讲约伯，
그 신명기적인 그러한 관점만 있는 것이 아니다.
看来就并不是只包含了那种这个申命记的观点，
고통을 죄의 결과라고만 볼 수는 없다.
也就是把痛苦啊，不能只把它看成是罪的结果，
포로기가 정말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만 오는 거냐?
也就是讲论到我们被掳了，真的只是因为我们不遵守神的这个诫命了吗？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로 이야기하지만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是的，大多数人都会这么说，但也有可能不 是。看来是借着约伯记要 表达这个意思。
그래서 이거는 이 욥기는 포로기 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모든 시대에 다 적용된다고 할 수 있죠.
并且我们可以说，约伯记啊，不只能作用在俘虏时期，所有的时代都能作用。
인간의 삶이 어떤 원칙이나 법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다 설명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也就告诉我们人生啊，人的生活不是能拿一个明确的一个法则个什么就能定义的啊，人生就是这样，定义不了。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사탄하고 지금 딜하면서,
<laughs> 在约伯记里面看到上帝在跟这个约伯在打赌，而不是在 跟这个撒旦在打赌。
이거 이렇게 일종의 즐기는 것 같은 기분이 들죠.
嗯，
일당에 즐긴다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요 啊，看起来好像上帝在挺快乐啊，上帝挺享受的感觉，
잘 해본다 이렇게. 잘해라 이렇게.
就是上帝远远的看着说，加油啊，好好干。
뭐 지금 사탄하고 하나님하고 지금 대화하는 거 보세요.
因为你可以看上帝在与撒旦对话嘛，
야, 네가 욥 네가 아무리 해봐라 욥은 변함이 없을 거다.
就说你看着办吧，约伯肯定不会变的。
근데 사탄이 아니 뭐 그래서 싹 망해버렸는데 욥이 끝까지 그 뭐랄까 하나님에게서 하나님 앞에서 순전함을 지키니까.
嗯哼，然后真的撒旦想尽各种办法，然后发现约伯真的夺去了一切，仍然在上帝面前保持纯正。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봐봐 욥 괜찮잖아. 그랬더니 사탄이 아니 이제 재산은 문제가 아니죠.
那上帝就对说：“你看约伯不是挺像话吗？是不是啊？”
몸을 건드려 봐야지.
然后撒旦马上说了：“那这个不是在于财产，是在于健康。”
그런데 하나님이 그래 그럼 목숨은 건들지 말고.
那上帝又说了：“只要不夺他的命，其他的你看着办吧。”
그러니까 허리 아파 죽겠다고 하면서 욥을 지금 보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laughs> 然后约伯在下面就开始痒得不得了啊，开始刮呀，上帝就在那儿看着。
욥은 그거 아무것도 몰라.
而这一切约伯一点都不知道。
<laughs> 우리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영화 같은 거 보면 응?
有的时候我们看连续剧啊，
막 주인공이 막 괴로워할 때
这个主人公在那边非常痛苦的那个光景啊，
우리도 그 속에서 그걸 보면서 응?
我们也看着。
뭐 일종의 대리만족이랄까 그런 거 하잖아요.
我们站在这个第三方的角度去看着的时候，多少也有一点那种，就代理满足啊。
대리만족. 하나님도 욥 앞에서 욥을 보면서 그런 모습들 같은 비슷한 것 보여진단 말이죠.
所以这猜想说，上帝也是看着约伯也是有那种代理满足呢啊，不知 道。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 욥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뭐냐?
所以我们通过约伯记能学到什么呢？
일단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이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인과응보. 오늘가 반드시 옳지는 않다.
首先就是我们所有人都有的同样的那种观点，就是因果报应的这一点呢，不是绝对正确的。
욥이 결백하다면 하나님이 틀린 거냐?
如果是约伯真那么清白，那就上帝有问题吗？
그러면 하나님이 옳다고 그러면 욥이 틀린 거냐?
那如果是上帝是没问题的，那约伯就错了吗？
우리가 이렇게 양자택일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很多事情不是这种不是黑就是白的那种二选七的这样的答案。
그러니까 욥이 지금 극복해야 될 것은 뭔가 하면
约伯此刻需要克服的是什么？
욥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고정관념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就是他要跳出围绕着他的那个一切的固有观念，然后来去遇见神，
심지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테두리 안에 갇혀있는 그 하나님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만나야죠.
就是要遇见那位超越他所那个捆锁的那位上帝，能明白吗？就是他要遇见那个真正的上帝，跳出那个捆锁来遇见上帝。
우리가 욥기를 배우면서 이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啊，我们读了约伯记，就千万记住这一点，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어떤 테두리 속에 머무르게 하지 말아야 되고,
就是不要把上帝局限在你的那个范围里头。
모든 논리와 모든 그 우리 인간의 사고방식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
我们要认可的上帝是超越一切理论、超越一切人的认知范围的，那才是真的上帝。
욥기를 문학적으로 이렇게 구분하기는 쉽지만
约伯记可以用这个文学的这个方法呀去区分，
설화, 시, 설화,
啊，这个叙事，然后诗叙事，
또는 그 속에 들어있는 어떠한 욥과 친구들이 대화하는, 왔다 갔다 하는 그 대화의 모습.
啊，还有这个在诗里面他与他的朋友之间对话的许多的样式。
그러나 그 속에 들어있는 신학적 강조점은 쉽지가 않아서
但是想发现在整个约伯记里面体现的神学思想呢，不那么容易。
욥기가 그렇게 쉬운 책은 아니네요.
总之得出来结论就是约伯记不是一个简单的书，
그리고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이 다 틀린 건 아니야.
并且约伯朋友所说的话也不全是错的，
근데 하나님께서는 욥의 친구들의 말을 틀렸다고 그러거든.
但上帝却说他们错了。
그러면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린 거냐?
到底哪儿对了，哪儿错了？
이거에 대한 고민들이 그렇게 쉽게 끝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네요.
值得思想，但不那么容易得出答案。
자, 쉬었다가 3시 반에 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对，休息10分钟，我们3点半回来学习箴言。